바닥에 떨어진 이 종이를 주워드신 분께서는 분명 낚시터 근처의 외딴 횟집에서 파는 출처가 불분명한 싸구려 생선회를 섭취하신 뒤 정신을 잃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눈을 뜨니 보이는 건 물안개가 자욱하게 낀 하늘과 말라비틀어진 낙엽으로 가득한 땅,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드넓고 탁한 강물이겠죠. 걱정 마십시오. 적어도 이 종이에 적힌 수칙들만 잘 따라주신다면 이곳 망어천의 물 위와 아래에 사는 그것들의 한 끼 식사가 될 일은 없을 테니까요. 가능만 하다면 저희 사무소의 직원 중 하나를 보내 당신을 구조하고는 싶지만 안타깝게도 저희 직원들이 고작 당신 한 사람을 살리려고 시간을 투자할 만큼 한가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 종이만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부디 이 수칙들을 잘 지키시며 무사히 망어천을 벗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망어천은 조선 중기에 쓰여진 여러 야담의 기록만이 남아있던 거대한 호수입니다. 조사에 의하면 이 호수는 토지공사 및 여러 차례 발생한 지진과 지각 변동으로 인해 현재는 그 자리에 주택단지가 들어서 있습니다. 즉, 현재 당신이 있는 이 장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너무 놀라실 필요는 없습니다. 흔한 일이니까요. 이 장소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한 가지뿐입니다. 호수와 땅 사이에 놓인 나룻배를 타고 망어천의 중앙에 도착하신다면 아마 무사히 현실로 귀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아래의 수칙들은 모두 그 방법을 성공적으로 따라가시는 동안 당신이 마주할지 모르는 위험 상황에 대한 대처 방법들이니 주의 깊게 반복해서 읽어주십시오. 이곳에 오신 대다수의 분들은 아마 낚싯대와 떡밥 및 여러 낚시도구들을 보유하신 분들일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망어천이라는 신비로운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고 싶다는 낚시꾼의 충동이 느껴지신다면 잠시 호수가 보이지 않도록 고개를 돌린 뒤 뇌리에 새기십시오. 저 물속에 사는 생물들은 당신에게 순순히 낚여주지 않으며 되려 언제든 당신을 낚아채 저 물 아래로 끌어내릴 수 있다는 걸. 당신이 이런 경우에 해당하지 않으신다면 이 수칙은 가볍게 넘기시고 이어서 이번 수칙을 확인해 주십시오. 망어천은 분명 당신에게 위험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망어천을 떠나 안개 밖으로 나가려는 시도는 가급적 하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망어천 외부의 공간에 대해서는 저희 사무소 역시 아는 바가 없으며 설령 당신이 그 밖으로 안전히 나가신다 해도 현재로 돌아갈 방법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무모한 도전을 원하신다면 시도를 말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그에 대한 책임은 스스로가 견디셔야 할 겁니다. 나룻배를 찾는 법은 간단합니다. 현재 여러분이 계신 곳은 망어천의 초입이며 강을 따라 천천히 돌다 보면 강 위를 매운 안개 사이로 떠있는 허름한 나룻배 한 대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그 길을 걷던 도중 무언가를 발견하셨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아래에 적힌 각 수칙에 맞춰 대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강의 절반쯤 되는 위치에 이른 기분이 들고 그럼에도 아무것도 마주하지 못하셨다면 운이 좋은 케이스입니다. 서둘러 나룻배를 찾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만약 길을 걷던 중 머리가 존재하지 않는 피투성이의 관복을 입은 남성이 당신을 향해 빠른 속도로 달려온다면 부관참시 라는 단어를 크게 네 번 외치십시오. 그는 죽음을 인지하지 못한 어리석은 탐관오리로 아마 그 단어를 듣는 순간 질겁을 하며 도망칠 겁니다. 야담에 따르면 이곳은 탐관오리들의 목을 베어 물속에 던지던 장소였다고 하더군요. 아기는 죽어서도 악귀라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닌 모양입니다. 호숫물이 부글거리며 그 속에서 흰옷을 입은 형체가 올라오는 것을 목격하셨다면 안심하십시오. 그는 당신을 돕기 위해 온 호수의 옛 신이며 그를 향해 호상유거라고 예를 갖춰 말한다면 그는 만족하며 즉시 나룻배 한 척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만약 그를 목격하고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거나 도망치려 하면 그는 크게 분노하며 당신의 몸을 두 쪽 낼 것입니다. 이 규칙은 절대 수정되지 않으니 혹시 이에 반하는 규칙을 발견하셨다면 무시하시고 이를 그대로 이행하십시오. 자리를 펴고 낚시를 하고 있는 허름한 옷을 걸친 노인을 발견했다면 그는 새로운 낚시꾼을 몹시 반가워하며 당신에게 지금까지 잡은 물고기라며 한 물고기를 자랑할 것입니다. 이때 물고기가 여러분이 보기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인다면 크기가 너무 작은 것 아니오? 라고 물으십시오. 그는 자존심이 상해 당신에게 그 물고기를 호수에 던지고 대어를 낚는 데에 다시 집중할 것입니다. 그때 다시 직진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물고기가 눈에 붉은 빛이 감도는 당신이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모습을 하고 있다면 즉시 대어를 낚으셨구려 라고 칭찬하십시오. 그는 웃으며 오늘 낚시는 이쯤하고 돌아가야겠군요 라고 말한 뒤 사라질 것입니다. 그때 직진하십시오. 그 이외에 다른 답변을 하고 살아 돌아온 사례는 목격되지 않고 있습니다. 낚시꾼의 새참이 되지 않도록 가급적 해당 답변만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본능적으로 당신의 시선을 끄는 생기가 넘치는 꽃 한 송이가 호수에 피어나 있다면 그 꽃의 잎이 너무나도 아름다워 천천히 몸이 이끌린다면 바로 전속력으로 달려 꽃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멀어지십시오. 이곳은 과거에 이미 없어진 곳이며 그곳에 살아있는 존재는 당신뿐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어설프게 생물을 따라한 가짜에 속지 마십시오. 망어천에서 당신을 현실로 돌려보내줄 나룻배는 한 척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에게 나룻배를 만들어준다는 정체불명의 인물을 만난다면 즉시 호상불유거라고 그에게 외친 뒤 자리를 벗어나십시오. 저희의 조사에 의하면 그가 만들어준 배를 타고 현실로 돌아온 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모든 방해물을 이겨내고 무사히 진짜 나룻배를 발견하셨다면 이제 거의 탈출에 가까워지신 겁니다. 당신이 타는 즉시 나룻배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며 한숨을 돌리기도 전 이제는 망어천의 호수에 사는 존재들의 관심을 받게 될 겁니다. 아래의 수칙을 유념하십시오. 이 매뉴얼을 읽지 않는다면 당신은 절대 살아서 돌아올 수 없습니다. 나룻배를 타며 호수의 물에 손을 대거나 마시려는 시도는 하지 마십시오. 물속에 사는 그것들은 살아있는 존재의 냄새에 매우 민감하여 아주 잠깐 물에 집어넣은 손가락의 냄새 역시 바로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혹 배가 흔들리는 등 모종의 이유로 이미 물에 접촉하셨다면 죄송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당신을 도울 방법이 없습니다. 얌전히 호수의 한 끼 식사가 되십시오. 배의 주변에는 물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 안개를 걷기 위해 손을 휘젓다가는 안개 사이를 부유하는 어떤 존재에게 가까이 오라 말하는 꼴이 될 것입니다. 좁은 시야가 답답하시더라도 얌전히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이동 중 건너편에서 화려한 옷을 입은 남녀 여럿이 나룻배 한 척을 타고 당신을 향해 다가온다면 그들의 배를 향해 공손히 인사를 올린 후 배에 합석하십시오. 그들은 뱃놀이를 즐기는 양반들로 분명 허름한 옷차림인 당신을 광대로 생각해 장기를 부려보라 명령할 것입니다. 이때 어정쩡하게 춤을 춘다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당신의 장기를 끄집어내 뱃놀이 간식으로 사용할 것이니 닐리리아든 아리랑이든 당신이 아는 어떤 한국의 민요를 죽을 각오로 부르십시오. 이때 그들이 만족한다면 당신은 그들의 배를 타고 빠르게 호수의 중앙에 이를 수 있을 것이며 다행히 그저 그렇다는 평을 받는 것에서 그쳤다면 다시 당신의 나룻배로 돌려보내질 것입니다.
호수의 중앙은 붉은 빛을 내는 물로 가득 채워져 있으며 그 장소에 도달한다면 나룻배는 스스로 멈춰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을 것입니다. 아직 붉은 물도 보이지 않는데 배가 멈춰선다면 배의 몸체를 어루만지며 내 몸을 나누어 줄 테니 더 가지 않으련? 이라 말하십시오. 이때 당신은 나룻배를 만족시키기 위해 당신의 신체 일부를 바쳐야 하며 머리카락이나 손톱 등 없어져도 큰 무리가 없는 부위의 이름을 외치십시오. 어느새 그 부위가 사라지며 배가 다시 움직일 것입니다. 만약 그런 것들을 외쳤음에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나룻배가 위든 콩팥이든 신장이든 심장이든 싱싱한 고깃덩이를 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빠져나가고 싶다면 그것들 중 하나를 넘기시고 몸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지신다면 굶주린 배와 함께 호수에서 지내보십시오. 지금 순순히 바치는 편이 더 현명한 선택일지 모릅니다. 이런 과정들을 거쳐 붉은 물에 이르셨다면 조용히 눈을 감고 물에 뛰어들어 누운 자세를 취하십시오. 잠깐 숨이 막힐 수는 있지만 절대 티를 내거나 발버둥 쳐서는 안 됩니다. 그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치신다면 당신은 어느새 어라는 글자가 들어가는 현실의 어느 호수 중 하나의 근처에서 정신을 차리게 될 것입니다. 이때부터는 다시 자유롭게 행동하시면 됩니다. 만약 전화기를 가지고 계시거나 발견하셨다면 공사공를 통해 연락 주십시오. 다음에 망어천에 방문하시는 분들을 더 안전하게 탈출시키기 위한 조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수칙들을 다 외우셨다면 이 종이는 그대로 바닥에 던져두시고 떠나십시오. 그것들은 이곳에 존재하지 않았던 코팅된 종이에 격한 관심을 표할 것이며 당신 역시 더 큰 위험을 치르게 될 겁니다. 부디 살아서 돌아오시길. 매뉴얼 보관사무소장 백.